용병도 마찬가지고 나한테 중요한 것은 누구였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나한테 중요한 것은 지금 얼마만큼 좋은 태도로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중요하지 내가 누구였다, 지난해 어떻게 했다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 내가 아는 일본인 선수 중에 진짜 최악의 선수다. 본인이 있었던 팀에 존중이 없고 저렇게 무례한 세리머니 했다는 건 내가 진짜 만나본 일본 선수 중에 진짜 최악의 선수가 맞다. 근데 또 김상식 감독님은 뭐하냐? 야, 우리 규성이가 너무 좋았다. 아, 우리 우리 규성이가 너무 좋았다. 아마노 준 얘기는 안 해, 그 감독님은.
So far, so how's the evening so far? So how's the evening so far? So how's the evening so far?
여러분들, 이 푸른 파도를 보시면 홍명보 감독님의 인터뷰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너무 재밌게 봤어요. 아, 진짜 너무 재밌게 본 게 뭐냐면 이게 팀이야! 이거 인터내셔널 매치야! 이제 이런 것도 있잖아. 그것도 있는데 여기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어떤 것들이 나오냐면 마지막 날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유감이고 어떤 선수가 어떤 선수와 조합이 잘 맞는지 계속 지켜보는 과정인데 내가 그 안에서 조끼를 못 입었다고 해서 벌써부터 태도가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용병도 마찬가지고 나한테 중요한 것은 누구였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나한테 중요한 것은 지금 얼마만큼 좋은 태도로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중요하지 내가 누구였다, 지난해 어떻게 했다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 여기는 모두가 열한 명이 경쟁을 위해서 있어야 하는 자리고 조금 부족해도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경기장에 나가는 게 맞다. 그렇게 안 하면 너희 다 죽어. 올해 다 죽는다고. 더 어려울 거라고. 내가 굉장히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내가 너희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유감이야. 이러면서 그거를 이제 딱 끝나는데 이 토크를 왜 하시는지까지 이야기를 해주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이거를 보여주는데 난 이게 너무 멋있어. 나는 푸른 파도의 컨텐츠를 너무 리스펙하고 이 홍명보 감독님이 이런 모습을 다 공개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존경스러워요. 왜냐면 많은 감독님들은 이런 모습을 안 보여줘. 왜냐면 선수들한테 싫은 소리 하는 거고 선수들한테 안 좋은 이야기 하는 거고 막 이런 모습들이지만 홍명보 감독님이 이걸 왜 내보내겠어. 홍명보 감독님은 아는 거야. 이런 모습들 때문에 울산현대 팬분들이 더 홍 감독님을 지지하는 거고 이런 모습들 때문에 K리그가 더 흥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홍 감독님은. 그러니까 그냥 뭐해? 생으로 내보내는 거야. 아는 감독님들이 씨발 이게 팀이야! 이거 인터내셔널 매치야! 이거 하는 것도 안 올릴 수 있어, 충분히. 아, 그거 빼달라고. 근데 홍 감독님은 올리는 거야. 왜? 팬들도 이, 이 로우함을 기대하고 있잖아. 실질적으로 라커룸에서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가는지 얼마나 팬분들이 그걸 보고 싶겠어. 근데 이거를 공개하는 난 이 용기가 어, 이 선두주자로서 이거를 해주시고 있는 이 모습이 너무 멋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 컨텐츠의 선두주자는 문도그였지만 옛날에 생각해보세요. 홍명보 감독님이 옛날부터 그거 있잖아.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어, 올림픽 국가대표 감독님 할 때 야, 우리는 지금 열한 명이랑 싸우는 게 아니다. 우리는 저기 알라신이랑 싸우는 거다. 이때도 그 정말 그 영상 멋있었거든. 근데 이번에 이제 이게 팀이야? 이거 인터내셔널 매치야. 요거로 딱 두 번째 하고. 그리고 나는 홍명보 감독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고 생각하냐면 선수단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이런 게 유튜브로 나가도 되는 게 선수들이 뒷말 안 한다는 거야, 홍 감독님에 대해서. 뒤에서 홍 감독님한테 뭘 안 한다는 거야. 막 아, 저 사람은 뭐 유튜브에 나가가지고는 맨날 막 잘난 척하고 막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실제로는 뭐 씨, 뭐 우리한테 제대로 잘해주지도 않으면서 막 이렇게 궁시렁 댄다고 선수들이 원래. 근데 홍 감독님은 그게 없는 거야. 선수들한테 진짜 엄청난 신뢰를 받고 있고 리스펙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을 다 내보내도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저는 K리그가 이번에 보면 울산현대랑 전북현대가 첫 번째 경기 현대가 더비가 열리는데 매진이 됐대요. 인터넷으로 예매하는 거는 뭐 금방 나갔고 구매를 하고 싶어도 구매를 못했대. 그래서 실제로 경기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현장 예매를 해야 되는 상황까지 왔대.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 홍명보 감독님께서 푸른 파도를 애초에 허락을 했었고 이런 다큐도 나갔었고, 그리고 시즌 시작 전에 제가 영상 많이 올렸잖아요. 아마노 준 가지고 홍명보 감독님이 언론 플레이 하는 게 난 너무 재밌다. 이런 게 많이 필요하다 우리나라에. 그렇기 때문에 이 현대가 더비에 대한 진짜 포커스가 엄청나게 쏠렸고 굉장히 많은 관중들이 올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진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내일 있을 현대가 더비에서 정말 꿀잼 전술이 나와야 돼. 진짜 치열해야 돼. 그러니까 막 막 라이벌 더비처럼 막 무식하게 받고 태클하고 이런 것도 무조건 나와야 되지만, 그런 걸 떠나서 정말 이제 우리나라 축구 팬분들의 눈이 많이 높아졌잖아요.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 경기를 보면서 단순히 그냥 막 너무 파이팅 넘치고 투지 넘쳐서 와 이게 아니라, 야 전술 변화. 예를 들어 울산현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김상식 감독님이 뭐 했습니까? 지금 디마테오한테 레슨 받고 있잖아. 갑자기 막 새로운 전술을 꺼내는 거야 경기 도중에. 디마테오 레비오사 딱 하면가 해가지고 이 대 일로 역전을 해버려. 근데 그걸 누가 역전해? 아마노준이 역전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아마노준이 역전골 넣고 야 이렇게 막 달려가가지고 홍명보 감독님 앞에 가지고 이거 해버리는 거야. 그럼 이제 벤치에서 막 씨발 새끼 너 개새끼 하면서 막 난리가 날 거 아니야. 막 카메라에 중계 다 잡히고. 그럼 이제 막 정승현이랑 이런 선수들 달려와서 아마노준 밀 거란 말이지. 그럼 아마노준 밀면은 막 아 하면서 막 넘어져 있어. 그럼 뭐합니까? 바로 홍정호랑 김진수가 달려와가지고 뭐하냐 이 새끼들아 하면서 막 국대끼리 막 이제 막 우와 이게 되는 거야. 홍정호랑 막 김영권이랑 밀치고, 김영권이랑 김진수랑 막 서로 밀치고, 라모스랑 푸욜이 엘클라시코에서 막 서로 죽이는 것처럼. 우와. 그러니까 폭력 축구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게. 라모스랑 푸욜이 뭐합니까? 에서는 같이 열심히 뛰는데 엘클라시코에서는 서로 죽이려고 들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막 돼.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대 일로 역전을 당했는데 갑자기 홍명보 감독님이 또 다른 전술 변화를 주는 거야. 마틴 아담을 갑자기 딱 어떻게 변화를 시켜서 또 코너킥에서 마틴 아담의 뚝배기 이 대 이 무승부. 얘기할 거리가 너무 많잖아. 그리고 경기 끝나고 나서 또 홍명보 감독님이 또 이런 인터뷰를 하는 거지. 맞다. 어, 내가 역시나 틀리지 않았다. 내가 아는 일본인 선수 중에 진짜 최악의 선수다. 본인이 있었던 팀에 존중이 없고 저렇게 무례한 세리머니 했다는 건 내가 진짜 만나본 일본 선수 중에 진짜 최악의 선수가 맞다. 이런 인터뷰 딱 하는 거야. 근데 또 김상식 감독님은 뭐하냐. 야, 우리 규성이가 너무 좋았다. 아, 우리 우리 규성이가 너무 좋았다. 아마노 준 얘기는 안 해. 그 감독님은. 상식 감독님은 상식을 벗어나는 얘기를 하시거든. 그래가지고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 김상식 감독님 사과합니다. 어, 김상식 <laughs> 김상식 감독님은 줘도 안 드셔. 아니, 조식을 다 차려놨는데 안 드셔. 그래가지고 김상식 감독님은 뭐하냐? 아, 우리 규성이가 빛났다. 해외에 못 나간 게 난 이해가 되지 않는다. 본인들이 안 놔줬으면서 해외 이적을 못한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버리는 거지. 그럼 얼마나 재밌습니까? 경기가 끝나고 진짜 전북이랑 울산 얘기로 떠돌아다닐 얘기가 얼마나 많아. 그러면 다음 경기 울산 대 또 누가 하고 전북 대 누가 하면 또 그 각자 경기만의 매력 포인트가 있고 또 관중이 차고, 아, 이게 이어지는 거야. 이렇게 스토리라인이. 그러면서 푸른 파도에 뭐가 나옵니까? 또 인터뷰하는 게 나오고 훈련하는 게 나오고 이런 장면들이 또 나오면서 또 울산현대가 이 현대가 더비를 어떻게 준비했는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쫙 나오면 먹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 먹거리. K리그에는 먹거리가 필요합니다. 어, 근데 저는 그 먹거리의 선두주자 홍명보 감독님 진짜 리스펙. 진짜 리스펙하고 제가 맨날 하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내 감독님이 국가대표 감독이 돼야 된다면 홍명보 감독님밖에 없다, 현재는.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진짜 제가 국내에서 제일 리스펙하는 감독님 홍명보 감독님입니다. 진짜 리스펙입니다. 아, 이게 진짜 홍명보 감독님의 팀 토크는 너무 멋있어. 진짜 볼 때마다 참 많은 선수들의 신뢰를 받고 있구나, 많은 선수들에게 정말 믿음을 사고 계시구나, 이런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너무 좋고, 난 이번 울산이 또 너무 좋았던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전지훈련도 태국을 가고 막 이런 데 간 게 아니라 유럽으로 가가지고 막 스웨덴 팀들이랑도 붙고 이렇게 했잖아요. 노르웨이인가 막 이런 데랑도 붙고. 이런 이유가 더 빡센 압박을 느끼게 만들고 싶고 또 새로운 전술을 펼치고 싶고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걸 봤는데, 아, 이 푸른 파도에서만 이, 이 정도가 보이면 여러분들 이 다큐를 찍지 않고 있을 때는 얼마나 더 재미있는 그림이 많겠냐라는 거지. 얼마나 더 이야기가 많겠냐는 거야. 유튜브에 모두 못 담잖아요. 다큐에 모든 걸 담을 수 없잖아. 근데 이 다큐에 보여지는 게 이 정도라면 그 외에는 얼마나 더 많은 재밌는 이야기가 있을까. 저는 진짜 홍명보 감독님을 너무 리스펙하고 내일 현대가 더비를 앞두고 진짜 너무 보고 싶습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